요즘 드라마 촬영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신세경 씨, 그 와중에도 티타임을 즐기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이를 놓칠 리 없는 와이드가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.
자, 세경 씨 안녕하세요.
굉장히 놀란 눈치죠? 이날은 신세경 씨의 광고 촬영이 있었는데요. 바쁘게 포즈를 취하는 와중에도 와이드 카메라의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엠넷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신세경입니다.
알 듯 모를 듯한 표정으로 늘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는 신세경 씨. 이날 촬영 컨셉도 뭔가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는 내용이었는데요.
이 컵에 대고 이야기를 거는 듯한 그런 시츄에이션이나 컵 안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를 듣는 시츄에이션.
네.
이거야말로 황당 시츄에이션. 하지만 신세경 씨가 누굽니까? 바로 포즈를 취해보는데요.
아, 커피랑 대화하는 척만 했어요. 네. 대화하면 이상하잖아요. <laughs> 그쵸? <laughs>
정말 커피잔과 대화를 나누는 것 같습니다. 어떤 의상도 어떤 콘셉트도 척척 소화해내는 신세경 씨. 이런 로맨틱한 모습도, 이런 발랄한 모습도, 이런 시크한 모습까지 정말 잘 어울립니다. 그야말로 패션 왕인데요. 그래서인지 드라마 타이틀과 딱 맞는 신세경 씨의 모습 덕분에 시청률 고공행진. 거기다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유아인, 신세경, 이제훈, 권유리의 사각관계가 극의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.
그래도 처음보다는 훨씬 서로 많이 편해진 것 같고요. 음, 어, 모르겠어요. 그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몰라서. 유리 언니랑은 아무래도 이제 네, 같은 여자다 보니 훨씬 더 예, 얘기할 수 있는 범위가 넓고 요즘 들어서 좀 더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.
만년 소녀일 것 같았던 유리 씨의 섹시한 연기 변신도 연일 화제인데요. 또 한 명의 청순 글래머 스타의 탄생, 신세경 씨 긴장해야겠습니다.
참. <laughs>
이에 질 수 없다는 신세경 씨, 원조 청순 글래머의 매력을 마음껏 뽐내보는데요. 유리 씨 보고 있나요?
좋아요.
하루가 다르게 아름다워지는 신세경 씨, 그 비결이 궁금합니다.
네, 모든 분들이 각자 자신이 갖고 있는 아름다움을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네, 스스로 갖고 있는 매력이 무언지를 알고 마음껏 발휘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당당한 매력의 신세경 씨, 언제부터 이렇게 예뻤을까요? 아역 시절부터 눈에 띄었던 그녀는 다양한 이미지를 선보이며 미녀스타 대열에 합류. 대한민국 광고계를 장악했는데요. 신세경 씨만의 매력, 과연 뭘까요?
제가 제 입으로 제 매력이 뭔 것 같아요 얘기하기엔 너무 부끄럽네요. <laughs> 네.
그래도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신다면.
어, 모르겠어요. 뭐, 뭔가요? <laughs> 진짜 모르겠네요. 뭐지? 네, 전 모르겠어요. <laughs>
알 듯 모를 듯 느껴지는 신세경의 신비로운 매력. 그래서 시청자들은 그녀에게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게 아닐까요?
어, 엠넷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들, 이제 봄이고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는데요. 더더욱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패션왕 신세경 씨와 함께한 스타일 있는 봄날의 티타임이었고요. 계속해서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